안녕하세요. 저는 나의 SWOT 분석에 대해 발표할 A반 장은수라고 합니다. 목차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SWOT 분석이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두 번째로는 SWOT 분석의 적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세 번째는 강점과 약점, 기회, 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네 번째로는 S O, S T, W O, W T 전략으로 구성하기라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SWOT 분석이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SWOT 분석이란 대학 경영학 과제에서는 단골 소재 중 하나인데요. 기업, 기업의 강점과 약점, 환경적 기회와 위기를 열거해서 효과적인 기업 경영 전략을 수립하기 위한 분석 방법입니다. 기업 경영뿐만에 쓰일 뿐만 아니라 나를 알아가고 분석하는데 SWOT 분석을 쓸 수 있습니다. 현황을 정확하게 진단해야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여러 자료들을 추려내서 분석한 뒤에 결론을 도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료가 많을수록 도출해낼 수 있는 것이 많아지기 때문에 자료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그래서 강점, strength, 약점, weakness, 기회, opportunity, 위험, threat의 앞글자를 따서 S W O T SWOT 분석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SWOT 분석은 개별적으로 분석이 가능한데요. 강점과 기회가 합쳐진 S O 분석, 강점과 위기가 합쳐진 S T 분석, 약점과 기회가 합쳐진 W O T 분석, 약점과 위기가 합쳐진 W T 분석, 이렇게 네 가지 방법으로 분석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SWOT 분석의 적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기업 경영에만 SWOT 분석을 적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나를 분석할 때도 SWOT 분석을 똑같이 적용시키면 됩니다. 스스로의 SWOT 분석은 취업 전에 자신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 하나이고요. 취업 활동 중에 면접이나 자기소개서에 SWOT 분석으로 자신을 말해보라는 것을 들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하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SWOT 분석의 적용으로서 이제 자기 분야에, 자기 분야에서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자기 이해 기능이 높다고 합니다. 덧불어, 덧붙여서 자기 성찰 기능이 높은 사람이 자기 일에 몰두할 수 있습니다. 이게 스티븐 잡스나 유명한 사람들은 다 이렇게 자기 성찰 기능이 높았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강점, 약점, 기회, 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점, strength는 내가 가진 자원, 속성 중에서 뛰어나게 내세울 수 있는 것, 잘할 수 있는 것, 잘하고 있는 것 등을 말하는 겁니다. 강점에 대해 생각해 어, 정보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그래서 저의 강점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 저는 긍정적이고 사교성이 좋고 <laughs> 나쁜 기억은 빨리 잊어버리는 어, 장점을 갖고 있고요. 건강하고 적응력이 좋고 감정 제어를 잘 하는 편이고요. 성실하고 부지런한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약점은 내가 가진 자원 속성 중에서 뒤떨어지는 것으로 극복해야 하는 약점입니다. 잘 하지 못하는 것들이고요. 이것을 이제 보완을 해야겠죠. 그래서 저의 약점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리더십이 부족해서 남을 이렇게 이끌거나 이렇게 주장을 펼치는 걸 잘 못하고 남의 눈치를 많이 보고 시선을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랑 친한 사람이거나 가족이 아닌 내 사람이 아니면은 별로 신경도 안 쓰고 베풀지 않아서 이게 너무 칼 같은 것 같고 잠이 너무 많고 스트레스 받으면 배탈이 난다는 점에서 이제 학교 다닐 때 조금 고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기회는 외부에서 찾아올 수 있는 이용해야 할 기회입니다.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환경이나 사람을 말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대학에서 동아리에 들어갔는데 봉사랑 국가고시 도움을 선배에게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고령화로 인해서 치과위생사 전망이 좋아졌기 때문에 제가 이제 나중에 치과위생사가 된다면 이것이 기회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치과위생사에서 나아갈 진로 방향이 되게 여러 개라고 들었는데 보건소에도 취직할 수 있고 어, 대학, 대학병원에도 취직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진로 방향이 많기 때문에 이게 기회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위기는 외부에서 찾아올 수 있는 회피해야 할 위협입니다. 나에게 불리하거나 위협이 될 수 있는 환경이나 사람을 말합니다. 어, 저에게 위기란 이제 같이 취업을 준비하는 경쟁자들이 저에게 위기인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대학까지의 긴 통학거리와 시간이 저에게 위기로 다가오고 외부 사람들과의 갈등이 저에게 위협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강점, 약점 이제 이런 것들을 배운 거 가지고 S O, S T, W O, W T 전략으로 구성하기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앞에서 분석한 나의 스왓 분석을 조합하여서 에스오 강점 플러스 기회, 에스티 강점 플러스 위기, 더블유오 약점 플러스 기회, 더블유티 약점 플러스 위기 네 가지 전략으로 다시 구체적으로 구성하면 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설명할 에스오 전략은요, 강점 플러스 기회로 나의 강점으로 주어질 수 있는 기회를 활용하는 겁니다. 어, 아까 앞에서 나타났던 저의 강점에는 긍정적이고 사교성이 좋은 것을 활용해서 이제 기회를 활용하는 건데요. 긍정적이고 사교성이 좋은 것을 활용해서 선후배와 친해져서 국가고시 대비 및 조언받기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강점에서 적응력이 좋고 부지런하다는 것을 이용해서 이제 나중에 치과 취업을 했을 때 이제 치과 취업 때 잘 적응할 수 있다를 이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스티가 있는데요. 에스티는 강점 플러스 위기로 나의 강점으로 다가오는 위협에 대비한다 라는 그런 전략입니다. 성실하고 부지런한 것으로 다른 취업 준비생보다 더 열심히 준비한다. 강점이 성실과 부지런이고요. 위기가 이제 다른 취업생들이 위기라고 했었는데 이렇게 위협에 대비하는 전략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기는 이제 외부 사람들과의 갈등인데요. 이제 강점이 감정 제어를 잘하고 나쁜 기억은 잘 잊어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 합쳐서 이 특성으로 외부 사람들과의 갈등에 대해서 미리 대비한다 라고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더블유오는 이제 약점 플러스 기회로 나의 약점을 극복하여 기회를 활용한다 입니다. 저의 약점은 이 앞서 말했듯이 리더십이 부족한 거였잖아요. 그래서 리더십이 부족한 것에 대비하여서 앞서 기회에서 그 동아리에 들었다고 했었는데 봉사 동아리에서 발표나 동아리를 이끌어 나가보는 경험을 쌓아서 약점인 리더십을 이제 보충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짰습니다. 그리고 더블유티는 약점 플러스 위기로 이제 위협을 회피하고 약점을 최소화한다라는 전략인데, 약점이 외부 사람들과의 갈등에 눈치를 많이 보는 거였잖아요. 그리고 위기도 외부 사람들과의 갈등이었고, 그래서 외부 사람들과의 갈등에 너무 눈치 보지 말고 시선도 너무 신경 쓰지 말자라는 전략을 짰고요. 이제 위기가 긴 통학 시간이었고 약점이 잠이 많다였는데, 긴 통학 시간이 문제라면 차 타고 올 때 그동안에 두 시간씩 그냥 그때 부족한 잠을 자서 보충하자라는 전략을 짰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했듯이 S O, S T, W O, W T 전략으로 어, 구성했던 것을 표로 만들어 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외부에서 오는 것들을 이렇게 나눠봤고 내부에서 오는 것들을 이렇게 나눠서 표를 나눠봤는데 강점 플러스 기회는 이렇게 다시 정리하면 긍정적 사교성으로 선배와 친해져서 국시, 국가도시, 국가고시 대비하고 조언을 받는 거고요. 적응력으로 치과를 적응하는 것, 그리고 강점 플러스 위기는 성실과 부지런으로 다른 취업 준비생보다 열심히 준비하기 그거고, 기회 플러스 약점은 리더십 부족을 대비하여 봉사 동아리에서 경험을 미리 쌓아보는 것 이거고요. 약점 플러스 위기는 외부 사람들과의 갈등에 너무 신경 쓰지 말기, 통학 때 잠 자기로 이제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S O, S T, W O, W T 전략으로 구성을 해서 저의 인생 계획을 짜봤는데요. 이 S O, S T, W O, W T 전략으로 저의 인생 전략을 짜봤을 때 방금 짠 것들을 잘 생각해서 이걸 다 꾸준히 실천해서 저의 인생에 도움이 되도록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짠 것으로 이제 국가고시도 잘 대비하고 치과도 잘 적응해보고 리더십이 부족했으면 리더십도 잘 쌓아서 나중에 발표할 때 인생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성실하고 부지런한 것으로 이제 다른 취업 준비생보다 더 빨리 준비해서 취업을 빨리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이제 외부 사람들과의 갈등에 너무 신경 쓰지 말아서 학교에서나 직장에서나 나중에 스트레스를 덜 받고 이제 그렇게 인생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나아가서 치과 위생사 일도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비전과 꿈에 대하여 말씀드리자면 어, 치과 위생사의 비전에는 현재 고령화와 인구 증가로 인해서 보건의료 계열의 전망이 굉장히 밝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의료 보건 계열의 그 전문 인력수가 부족하여서 취직이 잘 되고 있는데 추후에는 더욱더 취업률이 좋다고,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노동시간과 전문성이, 노동시간도 굉장히 일정하다고 들었는데요. 노동시간도 일정하고 전문적인 사람들만 이제 취직을 잘 할 수 있고 전문성도 있기 때문에 이제 추후 사람들의 직업 인식도도 더 늘어나서 치과 위생사라는 직업이 더 많이 알려지고, 그래서 미래 예상, 미래를 예상했을 때 미래의 유망성이 굉장히 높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치위생과를 졸업한 다음에 치과 위생사가 되어서 치과에 취직을 하고 저의 강점인 긍정적인 모습과 사교성으로 환자들을 잘 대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적응력으로 치과에 잘 적응할 것이고, 약점이었던 리더십 부족이나 주도적으로 무언가를 하는 것은 더블유오 전략을 사용하여서 이제 극복하여서 이제 봉사활동 동아리에서 그거를 이제 극복한다고 했었잖아요. 그걸 이제 극복을 하여서 치과에서는 극복한 모습으로 주도적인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강점인 사교성으로 이제 나중에는 치과 위생사 업무뿐만이 아니라 연차가 쌓여서 더 치과에서 많이 일하게 되면 치과에서 상담하는 자리까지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나중에는 치과 상담사의 역할까지 하고 싶다는 꿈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스왓 분석이 미래를 계획하는데 매우 도움을 주었다고 생각하고 어, 미래의 비전과 꿈에 대하여 생각할 때는 스왓 분석을 사용해 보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이제 참고 문헌에는 이제 사진과 유튜브 동영상을 참고했고 이 링크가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